오케이. 저희 점심밥입니다. 인도를 다녀온 이후에 다이어트를 시작해서 두부랑 양배추랑 방울토마토 몇 가지만 먹을 거예요. 인도 갔다 와서 한국에 오자마자 너무 추워서 적응을 못했나 봐요, 온도를. 그래서 바로 약간의 코가 막히고 목이 갈갈했고, 그리고 이제 바로 괜찮아졌고, 그리고 제가 비행기에서 갑자기 빡빡빡 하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귀에서. 그래서 좀 계속 아팠다가 알고 그때 한의원 갔을 때도 그랬고 돌아오자마자 한의원 갔거든요. 아무튼 그리고 그래서 중이염을 발견해서 양약도 지어왔어요. 이거는 그래서 중이염, 코, 목 다. 류, 지양. 준비 끝. 향수만 뿌리고 들어가겠습니다.
이랬거든.
그치, 나도. 근데 이렇게까지.
근데 아니 그 별점이 좋아. 카카오 웹 별점이.
카카오는 진짜잖아.
어, 진짜야.
이렇게 언니한테. 토끼 케이크 나왔어요. 그다음 미피컵이야.
어, 요것도 미피컵이네.
<laughs> 엄마 미안. 그래. 이거를 산대요. 가보세요. 오, 왕반지.
22,000원이래.
그다음 반지 좀 합리적이네. 진짜 요즘 물가 미쳤다. 가방 좀 예쁜다.
예쁜데 가방? 이거 반색 이거 좀 귀엽다.
응. 이거?
어, 좀 귀엽지?
어, 한번 봐봐요.
어, 가벼워, 가벼워.
가볍긴 하다.
응, 얼마야, 그래서?
88,000원 이럴 것 같은데.
24,000.
25,000원이래, 가방은 또.
가방을 왜 그래 또?
가방은 또 왜 이렇게 싸?
가방은 또 왜?
이것도 떼하는가 봐.
그 지수 언니가 자주 왔다던 옷가게에 그러니까 종종 왔다던 옷가게에 왔거든요.
자주는 아니고 종종, 종종이야. Sometimes, sometimes.
근데 진짜 막 그 두꺼운 것도 아닌데 88,000원.
에바야.
막 이래요. 요즘 이게 그건가?
왜 이래?
여기 가보자, 여기 가보자.
여기 가보자. 여기, 여기.
이 가방은 제가 이런 걸 하나 사고 싶은데 예쁘죠? 색깔이 저는 아직 저는 이 귀걸이를 하나 사겠습니다. 가격도 되게 싸서 그냥 막 하고 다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블랙 장미. 뒤에가 너무 귀여워요. 이걸 하나 사기로.
새빨간색.
아, 싫어 싫어.
이런 거?
아, 포카리 같은.
좋은 거 아니야, 그러면?
그러니까 갑자기 포카리 욕하는 게 됐네. 저녁으로는 이 좀 썩은 것 같은 바나나를 먹겠습니다. 한번 니들샷을 발라볼게요. 300. 왜 샀냐? 이거를 왜 샀냐면, 어우 씨, 어떻게 하지? 내가 인도 여행을 갔다 오고 나서 좀 탔기도 했고 뭐가 좀 나서, 어머 이렇게 되어 있네. 300. 처음이니까 100짜리 살려다가 그냥 300 샀어요. 찾아보니까 세안을 하고 스킨 로션을 바르지 않은 상태에서 바르고 꾹꾹 누르래요. 뭐 아프겠어? 이런 느낌이구나. 따가워요. 많이 따갑다. 근데 이렇게 꾹 눌러줘야 된대. 오, 생각보다 좀 많이 따가워요. 눈가는 약간 살짝만 하고 이마 더러우니까 이렇게 하고 이거 쭉 눌러주래. 오늘의 밥은 김치, 참치, 오트밀.
오트밀, 김치 참치.
맞잖아, 내가 하는 게.
오트밀을 먼저 붙여야지. 오트밀.
오늘은 이렇게 잡동사니 물건들을 다 정리하려고 합니다. 이거는 심지어 영국 교환학생에서 택배 보내고 다 벌써 버릴 거예요. 버리고.
버리고. 뭐야? 메르시에서 받았던 팔찌 끼지도 않았어. 이거 시켜. 시계는 어디 갔어? 왜 이것만. 시계는 없다. 그때 이걸 세뱃돈 받고 샀어요. 18만 5천 원 주고. 목동 현대백화점에서. My 첫 그거. 와, 넌 버려. 그다음에 <laughs> 넌 keep! 그다음에 이것도 저기 인형 놓는 데다 놓을게요. 그다음에 이것도 시계. 이거는 먼지 좀 봐. 이거는 마크 제이콥스 시계고요. 이걸 다시 찰 수 있을까? 근데 버리긴 더 아까워. 이쁜데? 20살 때 찼던. 20살인가? 아무튼 예쁘죠? 시계 여기 있다. 이게 당근 농장 시계예요. 진짜 크다. 제가 이번에 베이비지 그걸 샀잖아요. 약간 지샥 여성용? 그걸 하다가 이걸 끼니까 진짜 이거 팔까? 이거 귀엽죠? 근데 진짜 커. 이거를 내가 차고 다녔어. What's this? 군대 편지. 그 뭐야, 영국 그때 교환학생 갔다 온 상자를 풀고 있는데 이렇게 귀여운 걸 사고 안 하고 다녔다니. 그다음에 이것도 여기다 이렇게 넣고 있었어. 그리고 이것도 대영박물관에서 산 건데 그때 또 영문학 전공이라고 <laughs> 셰익스피어 mini book 세트를 샀습니다. 좋은 것도 많아요. 이런 파우치도 갑자기 발견했고 막 파우치. 이것도 막 파우치. 너무 튼튼해 보이는 거. 자, 이것도 뭐지? 그 수업 들은 책이에요. 그때 그래서 서점 가서 샀어. 제가 교환학생에서 공부했던 내용. 이거 진짜 좋아요. 왜냐면 이거 그 테스코에서 산 것 같은데. 와, 이거 좀 봐. 이거 기억 못해서. 그때 first name이랑 <laughs> given name, last name, surname 구분 못했어요. 이렇게 다 적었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아, 열심히도 했다. 진짜 교환학생들 열심히 살았네요.
Can you see the light in me? Give it up, give it up. Don't be scared, my love. Give it up, give it up, give it up. Let the flowers rejoice. The light in me.
아,
Why?
이게 안 버릴 물건들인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예쁘다, 이 색깔. 밖에 진짜 추워요. 오늘의 저녁은 계란 하나에 아침에 먹다가 안 먹은 오트밀 김치 참치. 이렇게만 하면 되고. 포장 끝. 귀엽다. 지워지는. 귀엽다, 정말. 이건 왜 여기다가 했지?
내일부터 공부를 시작할 거기 때문에 필통도 싹 다 바꿨고요. 다이어리 챙기고 아이패드 챙기고 혹시 몰라서 공책도 챙깁니다. 내일부터 화이팅! 학원 시간이 애매해서 지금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메이크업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물론 뭐 달라진 건 막 특별하게 달라진 건 없거든요. 저의 최애, 또 다른 최애였던 이거는 진짜 몇 통째 쓰고 있어요. 정말로. 한번 꽂히면 좀 부터 그래도 너무 잘 잤어. 미치겠다. 학원 가볼게요. 그렇대. 어? 조심해. <laughs> 왜? 옹이 같아, 옹이. 미치겠다. 존나 까매.
쉽게 나와요. 아, 쉽지 않죠.
아, 쉽지는 않죠.
아니, 이제 쉽게 나와요 하고 이제 학생 쉽지 않은 거예요. <laughs> 재밌게
맞나?
할 일 없는 사람.
강의 자체를 전작 베이스로 해버려.
모록한 가드너.
날짜가 별로 없어.
나 이번 학기에 발제가 없더라. 수요일 날은 발제가
안녕하세요. 보건증 끝. 집에 갈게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차돌스. 맛있다. 여기에 고구마 하고 매운 고추를 넣어서 먹어요. 처음 먹어보는 한식. 맛있겠다. 먹어볼게요. 우와, 맛있겠다. 진짜 예뻐.
아이스크림 먹는 맛이다, 그죠? 오늘 침도 맞고 이거 비염 치료도 하고 부항도 하고 온갖 한의학 치료 다 했습니다. 학교에 왔습니다. 인계까지 다 끝났습니다. 사물함 좀 더 챙기고 집에 갈게요. 아, 가방 너무 무거워. 씨.